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서류죠. 등기부 등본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등기부 등본, 지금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하죠. 이 등기부 등본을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부동산 사무실에서 하게 되면 부동산 소장님들이 직접 발급해서 설명해 주시곤 하시는데요. 내가 알고 듣는 거하고 모르고 듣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겠죠. 조금만 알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등기부 등본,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는지, 어떤 내용을 봐야 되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등기부 등본에는 토지등기부, 건물등기부, 아파트처럼 집합건물 등기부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아파트 관련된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등기부 등본은 어떻게 발급을 하느냐라고 하면 옛날에는 법원 등기소에 직접 가서 발급을 했는데요. 지금은 인터넷으로 다 발급이 되죠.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가시면 누구나 가서 발급을 할 수 있는데요. 회원 가입 안 해도 어, 누구나 발급이 가능하고요. 요즘에는 모바일로도 발급이 가능하니까 한번 필요하시면 꼭 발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등기부 등본 발급 시기는 언제 발급을 하는 게 좋냐라고 하면 계약 시에는 반드시 발급을 해야 되고요. 중도금 때도 발급을 하셔야 되고 잔금 때도 꼭 발급을 하셔서 변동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실제 등기부 등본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실제 등기부 등본인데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해가지고 집합건물이라고 되어 있죠. 이건 아파트 지금 등기부 등본을 제가 발급을 한 거고요. 여기에 보면 첫 줄에 보면 주소가 나와 있어요. 어, 어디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렇게 해서 주소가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시고 이 주소가 내가 계약하고자 하는 주소가 맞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봐야 되는 것이 밑에 있는 발급 일시를 봐야 되는데요. 언제 발급을 했는지, 계약할 때 직전에 발급을 했는지 오래전에 발급을 했는지 이 발급이나 열람 일시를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것이 이 페이지, 페이지가 총 페이지가 몇 페이지가 있고 이거는 지금 세 페이지 중에서 첫 번째 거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 페이지가 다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부터는 아파트 등기부 등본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등기부 등본은 크게 표제부, 그 다음에 갑구, 을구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파트 등기부 등본의 표제부는 두 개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동 건물에 대한 표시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표제부는 전유 부분에 대한 표시, 건물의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 두 개를 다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표제부에 있는 일동 건물에 대한 표시는 내가 사고자 하는 이 동의 전체적인 층수, 몇 층 건물인지, 면적이 몇 평인지 이런 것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대지 면적이 몇 평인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간혹 여기에 토지에 관한 별도 등기 있음, 이 등기가 있으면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토지에 대한 등기부도 열람을 해서 꼭 한번 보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기는 말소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표제부는 전유 부분에 대한 표제부, 내 집에 대한 전유 부분을 표시를 한 건데요. 여기 이 건물 번호는 내가 몇 호인지 표시를 되어 있고, 이 건물 내역에 보면 전용 면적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오십구 점 공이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십사 평, 이십오 평 하는 것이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십사 평을 표시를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대지권의 비율이 나오는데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면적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 지분이 얼만큼인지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표제부가 두 개가 존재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갑구예요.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나와 있는데요. 소유주가 누구인지, 언제 구입을 했는지 이런 것이 나와 있죠. 여기에 보면 등기 원인에 매매라고 되어 있죠. 매매로 구입을 했는지, 상속으로 구입을 했는지, 증여로 구입했는지 이런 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권리자 및 기타 사항은 소유주가 누구인지, 요즘에는 거래 가액까지 다 나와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등기 원인 일자가 있는데 이거는 계약서 쓴 날짜를 말하는 거고요. 옆에 있는 접수 날짜, 접수일은 그날은 소유권 이전 한 날, 보통 잔금일이라고 하죠. 이때를 표시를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소유권을 제한하는 사항에 가끔 가압류나 가등기나 뭐 가처분이나 어, 이런 것들이 설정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갑구를 잘 보셔서 그런 소유권을 제한하는 등기가 있으면 계약을 할 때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이게 말소가 되는지 아니면 안 없어지는지를 잘 확인을 하셔서 계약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을구사항을 한번 볼게요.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라고 해서 보통은 근저당권이나 전세권 이런 것들이 표시를 하죠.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보통 은행에서 융자를 받는데 채권 최고액이라고 그래서 실제 빌린 금액은 아니고요. 실제 빌린 금액보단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을 해놓죠. 근저당권자는 보통 은행이 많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세권 설정 뭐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간혹 을구에 기록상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근저당권이나 이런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겠죠. 그러면 깨끗한 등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등기부 등본 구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표제부는 건물에 관한 사항이고, 갑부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고, 을구는 근저당권이나 전세권에 관한 사항이니까 이것만 잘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제가 등기부 등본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동산 거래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서류 중에 하나인 등기부 등본 잘 살피시고 꼼꼼히 챙기셔서 내 재산을 잘 지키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